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대표할 새로운 전력이 이천이십육 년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천이십육 ROKS 목포 디펜더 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강력한 함정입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전투 선박이 아니라 국가 안보의 상징이자 최첨단 기술의 결정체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배의 이름은 전라남도 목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목포는 한국 역사와 해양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도시로 그 이름을 따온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다를 지켜온 목포의 정신이 이제 최첨단 군함을 통해 계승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ROKS 목포 디펜더는 방어와 억제, 그리고 해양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단순한 호위함이 아니라 전방에서 나라를 지켜내는 수호자의 역할을 강조하는 배입니다. 이 군함의 건조는 한국 해군의 전략적 변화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구축함과 호위함 개념을 뛰어넘어 다목적 방어 능력을 보유한 신개념 플랫폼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함정의 외형은 강인함을 상징합니다. 뾰족하게 다듬어진 선체 라인은 스텔스 성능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적의 레이더에 쉽게 포착되지 않도록 최신 은밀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ROKS 목포 디펜더는 사천오백 톤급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크기는 다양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안정적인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크기는 크지만 민첩성과 기동성이 보장되도록 특별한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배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첨단 방공 시스템입니다. 다층 방공망을 구축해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효과적으로 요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단순히 가까운 위협뿐 아니라 장거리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함 미사일 발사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적 함정을 빠르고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으며 필요할 경우 원거리 작전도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잠수함 대응 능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수중 센서와 최신 소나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바닷속의 적 잠수함을 빠르게 탐지하고 제압할 수 있습니다. ROKS 목포 디펜더는 단순히 전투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임무에 맞춰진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해양 구조 활동, 국제연합평화 유지작전, 해상 재난 지원 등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이 배의 엔진은 최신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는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빠른 속도와 조용한 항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잠수함 추적 작전에서 소음 억제 능력은 큰 장점이 됩니다.
승조원들의 안전과 생활도 고려되었습니다. 현대적인 생활 공간과 첨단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최소 인원으로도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군함의 지휘센터는 첨단 전투정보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분석 기능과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 개념이 적용되어 해상에서 실시간으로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ROKS 목포 디펜더는 대한민국이 자주국방을 향해 나아가는 길목에서 중요한 상징입니다. 해외에 의존하지 않고 자국의 기술력으로 완성된 이 배는 한국 조선 기술의 위상을 보여줍니다. 또한 동북아시아의 긴장 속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존재감을 강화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방어 능력을 통해 한국의 해양 주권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는 무기인 것입니다. 함정의 이름처럼 마포 디펜더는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방어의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나라와 국민을 지켜내는 수호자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배를 통해 미래지향적인 함대 구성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과 함께 마포 디펜더는 해양 전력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 배는 한국 해군뿐 아니라 동맹국과의 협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연합작전에서의 상호 운용성을 고려해 네이토와 호환 가능한 시스템이 일부 적용되었습니다. ROKS 목포 디펜더는 첨단 드론 운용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해상 드론과 공중 드론을 동시에 운용해 감시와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하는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전자전 환경에서도 생존성이 높습니다. 이 함정의 레이더는 차세대 에스에이 레이더입니다. 기존 레이더보다 탐지 범위가 넓고 정밀도가 높아 작은 목표물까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ROKS 목포 디펜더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 체계만이 아니라 미래전의 개념을 반영한 플랫폼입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무인화 기술이 결합된 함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승조원들은 고도로 훈련된 정예 인원으로 구성됩니다. 최신 시뮬레이션 훈련 시스템 덕분에 실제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됩니다. 이 배는 또한 국민들에게 안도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바다를 지키는 든든한 방패로서 언제나 대한민국의 해양을 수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국제사회에서도 ROKS 목포 디펜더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해군력이 새로운 단계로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함정의 도입은 단순한 무기 추가가 아니라 전략적 전환입니다.
억지력을 높이고 위기 상황에서 더 강력한 대응 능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배를 통해 자국의 해양 안보뿐 아니라 국제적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해적 퇴치 작전, 국제 해상 통로 보호 임무에도 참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ROKS 목포 디펜더는 또한 청년 세대에게 자부심을 줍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최첨단 군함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함정의 설계는 미래를 내다본 전략의 결과입니다. 단순히 오늘날의 위협이 아니라 향후 삼십 년 이상을 대비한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배는 동맹국과의 합동훈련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것입니다. 한국 해군이 국제 해군력의 중심에 서게 하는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ROKS 목포 디펜